이재명 경기도지사는 26일 최근 코로나 이후 자해 우울증, 자살 신고가 증가했다는 기사에 내내 마음이 쓰인다며 우리 죽지 말고 살자고 말했다. 이 지사는 이날 밤 페이스북에 올린 글에서 저 또한 어린 시절 하지 말아야 할 선택을 했었다며 13살부터 위장 취업한 공장에서의 사고로 장애를 갖게 됐고 가난의 늪은 끝 모르게 깊어 살아야 할 아무 이유도 찾지 못하던 사춘기 소년이었다고 회상했다. 그러면서 웬 어린 놈이 수면제를 달라고 하니 동네 약국에서 소화제를 왕창 줬는데 엉뚱한 소화제를 가득 삼키고 어설프게 연탄불 피우던 40년 전 소년이 아직도 생생하다면서 돌이켜보면 제가 우리 사회에 진 가장 큰 빚일 것이라고 밝혔다. 그는 저를 살린 건 이웃 주민들이었다며 결국 우리를 살게 하는 건 앞날이 캄캄해 절망해도 스스로 목숨을 끊지 않게 하는 건 서로를 향한 사소한 관심과 연대 아닐까요? 제가 40년 전 받았던 것처럼이라고 했다. 이 지사는 스스로 목숨을 끊지 않아도 되는 세상 만들어 보고자 몸부림쳐 볼 테니 한 번만 더 힘내보자고 당부했다. 연합뉴스.